안녕하세요. 일상탈출티비입니다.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것은요, 퇴비 만들고 있습니다. 퇴비. 어제 저렇게 또, 아, 좋은, 그러니까 낙엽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가장 좋아하는 그, 이게 뭐냐면요, 소나무, 소나무, 전나무 등이 담긴 이게 포대자루입니다. 저쪽은 일반 이제, 아, 활엽수, 그러니까 이쪽은 침엽수. 아, 요거 삭히면 사실은 얼마 안 돼요. 안 되는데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 내용은 제가 지난번에 이제 작년에도 만들 때, 어, 나무 잎에 따라서, 어, 성분이 틀리다고 말씀을 드렸죠. 아, 지금 보시는 거는요, 작년 딱 이맘때쯤입니다. 이맘때쯤에, 어, 퇴비를 한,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이 자루들 사백여 자루를 여다가 이제 적체를 해놓고, 그리고 비닐로 부직포로 덮어놓은 상태였습니다. 그러면, 아, 이것이 지금 어느 정도 부숙이 되고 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것은 지금 밑에 있는 겁니다. 지금 아주 좋은 때입니다. 이런 거는 지금 이렇게 물이 많이 지금 적체된 이거 지금 써도 됩니다. 그래서 이제 원래는 한 번쯤 뒤집어 줬으면은, 뒤집을 때가 언제 가장 좋냐면요, 비, 비가 부슬부슬 내리는 날입니다. 원래, 어, 우리 옛날 시골 어르신도 아시겠지만은, 그러니까 시골 사신 분들은 두엄을 뒤집어 보신 분들은 알 겁니다. 물을 좀 주고 그렇게 하고 뒤집어야지 부숙이 잘 됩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흙도 산 밑에 있는 덤탕이 있는 자리가 보통 이제, 어, 산 밑에 이렇게, 그런데 많이 우리 시골 쪽은 그렇습니다. 많이 있는데, 그러면 산에 있는 흙을 한 삽씩 이렇게 짝짝 던져주면은 차, 수, 그, 부풀르게 이렇게 올라갔던 것이 쫙 깔아앉습니다. 근데 그 역할만 하느냐, 그것이 아닙니다. 또 지렁이가 그 위층까지 올라오는데요. 그러면 저 오늘, 어, 한 번도 안 뒤집고, 어, 지금 써도 괜찮을 만큼 반 이상은 지금 써도 됩니다. 사실은 지금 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써도 되는데요. 지금 이 정도는 써도 됩니다. 지금. 근데 조금 더 삭혀, 삭히면 좋겠죠. 그래서 두, 어, 올해 나온 거 지금 그걸 보고 지금 이렇게, 어, 좋은 게 있어 가지고, 어, 이렇게 좀 뭐야 같이 혼합을 하려고 이렇게 써 있습니다. 저기 지금 보시면요, 딱 준비하실 거 다른 거 없습니다. 저거 지금 보이시죠? 저게 지금 일반 호수 오십 밀리리터짜리입니다. 저걸 넣었는데 왜 넣냐면요, 덮어놓고 우리가, 어, 덮어놓고 퇴비를 싸놓고 덮어놓고 가만히 있으면 안 썩습니다. 어쨌든 지렁이가 일을 해주는데요. 물론 온도, 온습도가 맞아야 되고요. 근데 저걸 어떻게 왜 넣, 저기 있냐면요, 이만치, 이만치 여기에 뭐가 있냐면 저 호수가 연결이 여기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퇴비 양을 보고, 어, 한 삼, 삼분의 이 점 지점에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다가 비닐을, 찢어진 것도 상관없습니다. 비닐을 좀 넓게 피고서요. 그리고서 저 호스를 얹혀 놓은 겁니다. 그렇게 하고 나서 흙을, 어, 한 이십여 삽 이렇게 군데군데 던져 놓습니다. 그러면 그걸 왜 던져 놨느냐? 자, 저 호스의 역할은 중간에 올해 제가 저걸 하면서, 어, 작년에 만들고, 그러니까 올이죠. 만들어 놓고 올해 저거로 물조루로 이제 우리 팔 리터짜리 물조루로 몇 번 물을 저다 넣어준 적은 있습니다. 매, 그 외에는 넣어준 적이 없습니다. 저것을 몇 번만 더 넣어줬으면 더 잘 썩었을 건데요. 어, 넣어주지 못, 좀 까먹고 그래서 해서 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럼 저걸 하면은 아까 얘기한 대로 흙을 넣지 않습니까? 흙을 얹어서 저걸 던져 놓으면요, 이제 차푸닥하게 아주 차분하게 가라앉습니다. 그리고, 어, 저 물로 인해서, 그러니까 중간층이 있지 않습니까? 중간층도 다 썩습니다. 근데 원래 우리가 두엄을 만들다 보면은 중간층은 거의 썩지가 않습니다. 속에 있는 거는 가초포도, 어, 부숙이 되는데 뭐 내가 하는 게 아니고 지렁이가 일을 합니다. 지렁이가. 우리가 두엄을 만들다 보면 두엄탕에 가보면 뒤집으면 지렁이가 엄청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뺑 테두리로 이렇게 어, 드는데, 저것을 해놓고 무엇을 또 했느냐, 이렇게 계란판 있지 않습니까? 종이 계란판. 여기 지금 종이 계란판이 천여 장도 넘게 들어갔는데요. 어, 저기 지점에 있는 부분까지 종이 계란판을 쭉 그렇게 눌러서 깔아 놓습니다. 그러면 그게 무슨 역할을 해주냐면요, 터널 역할을 해줍니다. 터널. 그리고 이렇게 두꺼운 나무떼기 있죠. 이것도 거기다 중간중간에 걸쳐 놓는 겁니다. 그러면 지렁이들이 이 바깥쪽에서만 그 이 먹이 활동을 하고 이 저 분변토를 만드는 것이 아니고 중간 지점에서도 활동을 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우리가 두엄을 만들다 보면 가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뭐가 있냐면 적채를 해놓고 두엄 속에서 불나는 경우도 있어요. 불이. 그러니까 고, 고온 다습이 아니고 다습하지 않고 고온일 때에, 고온일 때 일정한 조건만, 어느 정도의 조건만 맞으면 불이 나버려요. 저도 실제 불을 내본 적이 있습니다. 근데 물을 공급을 해주면 지렁이들이 그 속에서 이 중앙 지점에서도 엄청나게 먹이 활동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무엇을 해주시면 되냐면요, 이것을 다 만들었지 않습니까? 만들고 나면은 비닐을 덮기 전에 여기를 이렇게 파십시오. 판 다음에 좀 저 밥주발 엎어놓은 식으로 저 저 저 저 밥주발처럼 이렇게 농 들어가는 그 모양처럼 쏙 들어가게 만드십시오. 거기는 무엇을 해주냐면요, 바로 어, 지렁이의 먹이인 그 음식물 있지 않습니까? 음식물을 퍼주면 됩니다. 몇 번만 퍼주면 돼요. 집에서, 집에서 갖고 나온 거 있지 않습니까? 위에다가 넣어주면 어떻게 되느냐? 지렁이는 원래는 뭐 센 거를 먹는 게 아닙니다. 우선 녹이, 이렇게 녹여가지고 달팽이와 똑같이 녹여가지고 끄적끄적 그 저, 저 그런 상태에서 이제 먹게 되는데, 그러면은 어, 부어 놓으면은 질질질 흐를 거 아닙니까? 고열에 의해서 질질질 흐르면은 지렁이를 받아먹고 먹이가 여기가 있으니까 밖에서만 활동하는 것이 아니고 이 안에서도 굉장히 빠르게 부숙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기 저 부분 있죠, 저 파란 부분, 저기다가 아, 물조로를 한두 번씩만 져주면 돼요. 근데 어, 이것을 퇴비를 부숙하면서 아, 많이 할 필요도 없습니다. 뭐 자, 자주 해주면 좋겠지만은 대부분 까먹더라고요. 그래도 한 대여섯 번만 해주면은, 저는 한 두 번, 세 번밖에 못 해줬을 거예요. 어, 한 번 퍼줄 때 두세 번 퍼주거든요. 그랬을 경우 이제 오바이트, 저 호수로 오바이트 하는데 좀 이따 또 한 번 넣어주고, 그렇게 하면은 한 여섯 번 정도, 대여섯 번 해주게 되면은 거의 다 썩었을 거예요, 지금. 이쪽은 부숙이 된 걸 지금 이거하고 또 섞는 거고요. 왜냐면 내년 봄에 쓸 겁니다. 내년 봄에 충분히, 지금 겨울이어도 내년 봄에 다시 상, 이거 삭니까 되고요. 저쪽엔 좀 덜 썩은 것도 있고, 이제 저 이런 죽순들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우거, 이거 이제 골라내는 녀석을 빼놨습니다. 다시 이제 이렇게 해서 내년부터 바로 쓸 건데요. 어, 그러니까 길을 다니시다가 이렇게 도심에 보면은 그 낙엽 담아놓은 거 있지 않습니까? 그거 <laughs> 이 우리 밭에, 그러니까 작물에 어, 그것을 갖다 퇴비를 만들어 쓰면은요 엄청나게 좋습니다. 어, 지난해 말씀드렸듯이 이, 이 낙엽, 낙엽에 엄청난 그 효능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 주로 이제 요것은 저는 모종을 심을 때, 모종을 막 길러낼 때 쓰고요. 어, 영상에서 항상 보셨죠. 그 웃거름 줄 때 제가 이 퇴비하고 저 지난번에 통에 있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거하고 같이 섞어서 주는 거. 그래서 어, 이 영상을 보셨다가 하면요, 아, 나 보시고, 아, 나 그래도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그리고 내 주변에 차를 어, 이렇게 이동하다 보니까 낙엽들이 많다. 그러면요, 많이는 아니어도 조금 만들어 보십시오. 그리고서 귀한 모종 있지 않습니까? 귀한 모종들, 비싼 모종 한번 잘 길러보고 싶다고 하면은 이것으로 부숙된 것을 갖고 어, 이것을 흙과 섞어 가지고 심거나, 아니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씨앗을 발아시킨 뒤 모종이 커갈 때 웃거름으로 주면은 상당히 좋습니다. 한 가지 더 이제 마지막입니다. 어, 두엄 뒤집기 할 때 반드시 이 복합비료를 넣으십시오. 지금 양이 어, 요게 이제 한 사백여 자루는 넘습니다. 지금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면 사, 오 톤은 돼요. 요게 지금 한 자루인데, 이게 요게 지금 한 자루인데, 이게 이렇게 부숙이 됐지 않습니까? 한 바켓은 넘습니다. 이게 지금 이렇게 보십시오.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지금 바켓으로 아무리 못돼도 오백 개는 넘습니다. 이게 그러면 여기다가 지금 복합비료 한 포대를 갖다 놨습니다. 내년에 쓸 건데 이제 사용을 하기 위해서. 그러면 요것을 지금 제가 뒤집을 때 이렇게 솔잎, 솔잎은 금방 썼습니다. 어, 저것을 갖다가 이렇게 솔솔 뿌려주는 겁니다. 어, 우리 그 추비하듯이 마늘, 그 보편적으로 마늘밭에 추비하는 정도로 뿌려주시면 돼요. 뿌려주시고 덮어놓게 되면은 내년에 좋은 거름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덮어놓을 때 있지 않습니까? <coughs> 덮어놓을 때는 아, 빗물이 절대 안 들어가게 해요. 빗물이 안 들어가게. 그래서 이, 이 지금 저는 이렇게 지금 합판을 댔는데요. 빗물이 바깥으로. 왜냐면 좋은 거름이 빗물이 들어가서 다 씻겨 나가거든요. 그래서 아, 덮어 놓을 때에는 어, 마지막 마무리 할 때는 절대로 빗물이 안 들어가고, 그리고 어, 이 지금 퇴비장을 만든 이 끝 양 뺑 돌레 여기를 갓돌림을 해 놓으십시오. 그래 하고 나서 물이 빠지게끔. 그래야만이 내, 내가 애써 만든 거름이 그 거름량을 충분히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복합비료, 어, 복합비료 밭에 넣어 고추대 뽑을 때 보면 복합비료 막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다 녹지 않아 가지고. 그래서 그때 사용하지 말고 퇴비를 만들어 쓰시는 분들은 여기다가 이렇게 저처럼 어, 퇴비 뒤집을 때, 어, 뭐 한 지금 이거 한 사 톤은 넘습니다. 무조건. 지금 저 엄청나지 양이. 또 저거 좀 갖고, 갖고 온 거 저거 한 육십여 자루 정도 어제 세 차 이제 싣고 왔는데요. 한 칠십 자루 포대 될 겁니다. 저 보이는 것도. 그래서 이거 같이 하면서 이렇게 지금 저기 하는데 꼭 그 복합비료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흘, 뿌려서 어, 한 사 톤에 한 포면 충분할 겁니다. 원래는 일, 일 톤 정도에 한 포 뿌려가지고 쫙, 쫙 이렇게 저, 저, 잘 쟁겨 놓으면요 정말로 좋은 거름 되거든요. 근데 뭐 그렇게 많이 팔 필요는 없고요. 어, 저는 그냥 비료 올해 사온 거, 두 포 사온 거 이제 요거 하나 마늘밭에 심고 올해 다 하나 쓴 것이 올해 쓴 것이 올해 전체 쓴 사백 평 농사에 복합비료 한 포 썼습니다. 한 포 지금 남았어요. 지금 새로 갖고 왔어요. 요거 좀 남은 거 이제 한 대박 남았던 거 이제 어제 좀 넣고 했거든요. 그래서 자꾸 말이 길어지네요. 하여튼 이렇게 만드시고 갓돌림 잘 하시고 제가 얘기한 대로 영상 꼼꼼하게 한번 챙겨 보셔서 어, 한번 적극 활용해 보시라고 오늘 이렇게 또 영상을 찍어 보았습니다. 고맙습니다.